네, 안녕하십니까. 2025년 9월 17일 수요일 저녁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친애하는 민주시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애국동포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가장 뜨거운 이슈는 어제부터 계속되고 있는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국무총리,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지난 4월 4일 금요일이죠. 4월 4일 금요일 날 윤석열 씨가 헌법재판소로부터 파면 결정이 나고 사흘 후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인 4월 7일 날 점심 때 오찬 만남이 있었다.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국무총리 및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 거기에 또 배석한 사람이 정상명 전 검찰총장, 윤석열 씨의 검찰총장 선배 멘토다라는 정상명 씨, 그 다음에 김건희 친정엄마 최은순 씨의 특수관계인 김충수라는 분, 이렇게 네 명이 점심때 회동을 했다. 굉장히 충격적인 것이죠. 그런데 그 또 내용이 여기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대통령 후보의 그 선거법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내가 알아서 처리해버리겠다. 이 대통령 선거에 개입하겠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다. 이것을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라고 폭로했고, 여기에 대해서 김민석 국무총리도 사실관계가 밝혀져야 된다. 수사가 필요하다. 불이 붙었죠. 그런데 오늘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퇴근 무렵에 그런 사실은 일체 없다. 만난 적도 없다. 그리고 한덕수, 지금 불구속 기소돼 있죠. 내란 수괴 방조범. 한덕수 전 국무총리도 만난 적도 없고 당연히 그런 말을 나눈 적도 전혀 없다. 전혀 없다. 네. 정상명 씨도 마찬가지로 부인했습니다. 예, 완전히 부인했어요. 중요한 건 날짜가 특정되고 4월 7일 월요일. 예, 그것이 윤석열 씨가 헌재로부터 파면 결정난 사흘 후 굉장히 전국이 요동치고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죠. 그리고 점심 무렵이다. 그러면 이 중요한 사람들이 그때 월요일 날 점심 때 어디서 누구하고 밥 먹었냐? 이거 밝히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사실은 이런 거 좀 쉽습니다. 쉽습니다. 예, 민주당 또 뭐 국민의힘이든 국회에서도 자료 제출하라 하면 되는 거고, 또 대법원 출입기자 및 국무총리실 출입기자들이 그때 다이어리 찾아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지?
찾아보면 제 같으면 쉽게 이게 규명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더 불이 붙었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당대표는 제주도 가서 이 실체를 규명해야 된다, 수사해야 된다. 그리고 서영교 의원은 지난 5월 달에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군요. 모 진보 언론에서 이러한 의혹을 제기를 또 지난 5월 달에 제기한 바가 있었다. 이런 그 보도도 나오고, 뭐 뉴탐사, 더 탐사, 뭐 열린 공감 TV 아마 이런 데서 또 서로 간에 이런 제보성 보도를 또 하고, 또 서로 간에 이거는 또 가짜뉴스다, 뭐 이런 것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언론 보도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서 한술 또 떠서 조국 혁신당 조국 비대위원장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희대의 난, 너무나 빨리 해치웠던 유죄 파기환송, 이 판결 자체의 그 배경을 특검으로 수사해야 된다. 네, 가능할까요? <laughs> 네, 네. 현재 내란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은 그 특검법에 이것이 과연 이게 수사 대상이냐? 뭐 기타 특검이 인지한 사건 돼 있지만 그걸 무한정 넓힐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특검은 국회에 기타 인지한 사건, 관련성 있는 사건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특정해달라, 이런 요청서를 보내었다. 이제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중요한 의미는 이 내란 특검 그 특검보가 지금 고발장이 들어왔다. 이 사건에 대해서, 예, 조희대 대법원장 및 한덕수 총리 등, 예, 4월 7일 오찬회동, 그리고 신속히 내가 알아서 처리해버리겠다. 이재명 선거법 사건. 예, 이 사건에 대해서 고발장이 내란 특검에 들어왔다 하는 것을 확인을 해줬고요. 그러나 내란 특검법상 이 사건이 과연 수사 대상이냐? 내란 특검법의 수사 대상은 12월 3일 비상계엄 내란, 그리고 외환, 북한과 관련한 이런 외환, 그게 주축이죠. 그것과 직접 관련되는 것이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과연 이게 수사 대상이 되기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내란 특검도 이거는 좀 어렵다, 이제 이런 취지로 오늘 브리핑을 했습니다. 고발장은 들어와 있으나 아마 민주당 쪽에서 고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기자들이 좀 빨리 움직이면 제가 보기에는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 4월 7일 월요일 그리고 그 전후에서 어떠한 큰 이슈들이 있었는지를 금방 금방 인터넷 검색해서 들어가서 봤어요. 그랬더니 4월 4일 금요일은 뭐 윤석열에 대한 헌재 파면, 그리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 지나서 월요일 날 한덕수 국무총리 및 대통령 권한대행과 관련한 엄청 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그날 조기 대통령 선거일을 이제 발표를 결정을 했다. 한덕수 국무총리실, 대통령 권한대행실에서 6월 3일 날 대통령 선거를 한다. 그리고 공식 발표는 이제 내일 화요일 날 한다라는 것을 월요일인 4월 7일 날 국무총리실 한덕수 총리실에서 그 내용을 발표를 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그 이슈였죠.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국민의힘 쪽에서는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 후보로 나가야 된다라는 한덕수 대망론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보도가 또 이제 나왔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날은 한덕수 국무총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이슈가 터졌고 또 기자들이 엄청나게 따라 붙는 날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한덕수 총리가 점심 때 오찬하러 어디 이동한다 하면 그 총리실 또 정치부 기자들이 그날 당연히 따라 붙어가지고 조기 대선 확정에 대한 질문, 그리고 차기 대망론에 대한 질문, 이런 것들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또 그날 또 언론 기사를 보면 4월 4일 윤석열이가 대통령에서 파면되고 이제 사흘이 지나는 시점인데 아직까지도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가 하버드 나오고 친미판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아직 그 전화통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의 보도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역시 총리실 또는 정치부 기자들이 한덕수 총리에게 질문을 많이 했을 것 같다, 이날. 그렇다면 오찬 때 점심 먹으러 어디로 이동했는지, 누구와 식사했는지 이것은 금방 취재가 나온다, 이렇게 봅니다. 나온다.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기사는 특별한 기사가 그날 없습니다. 없습니다. 다만 이제 마용주 대법관 자리가 하나 비었었는데 마용주라는 대법관이 이제 공식 취임을 했다. 뭐 이런 정도의 기사가 있군요. 그렇다면 대법원장이 뭐 예컨대 마용주 대법관 새로 오셨으니까 뭐 점심이든 저녁이든 식사를 한다든가 어떤 그런 의전 관련 어떤 그런 모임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대법원장 같은 경우는 특히 대법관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남들하고 같이 점심 식사 이런 것을 약속을 잘 안 잡습니다. 예. 외부의 사건에 대한 청탁 이런 의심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제 구내 식당에서 해결한다든가 그 서초동 인근 식당에 가서 한다면 혼자 가는 경우는 없어요. 거의. 예, 법조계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딱 서열대로. 예, 대법원장이 식사를 이제 어디로, 인근으로 간다 하면은 그 모시는 밑에 대법관들 이렇게 딱딱딱딱 정해져 있고, 그것은 거의 한 달 그 오찬 점심 식사 약속이 그거를 담당하는 또 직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직원 다이어리에 쫙 다 있어요. <laughs> 너무 쉬워. 자, 그러면 결론. 저는 또 한편으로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그 조희대 대법원장 또는 대법원에서 한덕수 만난 사실 전혀 없다라고 한다면 그날 점심 때는 누구와 누구와 오찬 점심 식사를 같이 했다라고 밝혀버리면 쉽잖아요, 그냥. 왜 안 밝히냐 이거야. 한덕수 국무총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날 많은 이슈가 있었고 그날 오찬 점심 모임은 어떤 어떤 자리였다 밝히면 되잖아요. 너무 쉬운데. 예. 그걸 왜 또 안 밝히고 그냥 막연히 만난 적 없다. 그러면 더 의혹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더. 네. 그런데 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죠. 만약에 진짜 만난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만난 적 없다 이렇게 딱 던져놓고 민주당 쪽에서 더 실수를 계속 하도록, 자, 더 불을 질러라, 불을 질러라 하고 뭐 며칠 후에 짜잔, 자, 나는 알리바이가 여기 있어, 나는 여기서 식사했어, 쫙 보여줘서 민주당을 망신 줘버리는 어떤 그런 작전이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저 역시 이제 지금 뭐 확신은 안 듭니다만은 이것은 우선 이게 너무나 큰 이슈가 됐기 때문에 우리 정치부 기자들이 뛰면 <laughs> 제가 보기에는 내일 나온다고 봅니다. 내일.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지금 뭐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 이슈입니다. 네. 이것은 팩트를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확인이 상당히 빨리 쉽게 될 수 있다. 쉽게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요 정도 이제 분석을, 정보를 제공해 드렸고, 이제 한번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요 관련해서 의미 있는 뉴스는 뭐 별도로 다룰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
그 법원 내부에서 송승용 부장판사라는 분이 이 전국 법관회의 있잖아요. 좀 젊은 그 법관들이 이제 움직이는 거기에 활동을 많이 하는 친구입니다. 저도 굉장히 잘 아는 후배 판사인데요. 송승용 부장판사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비판적 글을 내부망에 올렸다. 거기에 내용이 보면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한 국민들의 너무나 큰 불신이 있는데, 그렇다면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지귀연 부장판사의 그 고급 술집 접대 의혹 그거 다 조사를 다 끝냈을 텐데 왜 그 결과를 발표를 안 하냐 말이야. 결과를 빨리 발표하라. 거기에 따라서 지귀연의 어떤 교체나 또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그냥 딱 발표하고 그냥 계속 지귀연이가 재판을 한다라고 발표를 하던가. 어떻게 그렇게 국민들에게 비급하냐 말이야. 지귀연 술접대 의혹 이거 빨리 결과를 발표를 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너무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지난 5월 달에 이재명 선거법 위반 사건을 너무나 빠른 속도로 이게 처리한 것, 그것은 누가 봐도 의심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예, 그 판결 내용을 문제 삼는 게 아니고 그 절차가 여기에 대해서 적어도 국민들이 너무나 우려하고 분개하고 있으니 대법원장이 여기에 대해서 책임 있는 국민들에 대한 어떤 유감 표명이나 사과 표명이나 어떤 의견 표명이 있어야 된다. 이런 굉장히 용기 있는 송승용 부장판사의 오늘 그런 입장 표명이 있었다라는 게 이제 일부 언론이 보도를 했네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이렇게 용기 있는 판사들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계속 나와야 됩니다. 네. 예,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과 관련한 이슈, 굉장히 흥미진진하군요. 내일 모레 어떠한 이제 팩트가 나오느냐. 네, 기자들의 분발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후원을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번 주까지는 <laughs> 막 노딱 정지 받아가지고 이번 주 일주일간 그래서 너무 또 거의 5,000명 정도 우리 민주시민들 해외동포 여러분들께서 네, 5,000명 정도가 지금 새로 만든 <laughs> 이제 자매 유튜브죠. 노란 색깔 바탕의 노란 색깔 프로필 사진, 노란색 프사, 이병철 TV 사이다에 예, 이렇게 5,000명 정도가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이제 월요일 또는 화요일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예, 일주일 정지가 끝나면 본래 우리의 고향 파란색 바탕 프사가 있는, 예, 그쪽으로 다시 이제 또 거기에 집중적으로 해서 빨리 이제 10만 명을 돌파를 해야 되겠죠. 우리 다 같이. 예, 그래서 지금 노란색 요 자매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처럼 본래 고향인 파란색 <laughs> 이병철 TV 사이다에도 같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후원이 파란색 이병철 사이다, 노란색 이병철 사이다, 그리고 전 국민이 사이다같이 시원하게 또 이어지는 환타, 콜라, 주스, 네, 건강하게 민주공화국을 만들 수 있도록 모두가 부자 되는 나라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